이수님 대신 이름이
코로나 32번. 어? 어.
나이스 리바.
라인업 좋아, 라인업 좋아, 라인업 좋아.
아. 현웅이 형? 예측 수비. 어? 아. 패스 줬는데.
파울, 파울, 파울.
4초.
파울, 팀 파울. 체인지. 코트 체인지.
어.
아, 잘 돈다.
약간 이런 식이었어, 아까.
패스.
나이스.
아이고, 패스.
뭔가 메이드가 안 돼. 형, 거기서 골반에 걸려요. 골반에 걸리고 엉덩이 뒤로 넣어. 아니, 골반 더 벌려. 아니, 무릎 벌려, 무릎을. 무릎 벌리고 엉덩이 뒤로 쭉 빼. 그대로 앉아, 그대로 뒤로 앉아. 뒤로 쭉 빼. 어. 어.
현웅이 오늘 안 들어가네.
패스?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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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아, 미안, 미안. 패스, 패스, 패스.
형이 이상해. 열심히 뛰어요, 형. 이따가 교체해. 이제 들어갈 타이밍이야. 이따 5분 정도.
네네.
한빈이 형이랑 거고. 아하, 나이스. 아이고. 오, 스텝으로?
Good shot, good shot. 아까비.
아유, 진짜 강렬한.
아, 안 나올 거예요. 저번에 우승하고.
아, 우승했어?
어.
역시 여동인가? 어우, 역시 재혁이 좋았는데.
아, 까비.
아, 저 맨날 헷갈려. 아무리 헷갈린다고 패스를 치냐.
진짜. 아니, 난 그때 세혁이 형인 줄 알았어. <laughs> 순간적으로.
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
와. 그래도 13개.
그래도 13점.
야.
아니, 안 들어가면 안 되지, 그랬어.
샷.
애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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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플. 상거력의 분투.
샷.
아, 잘 죽었네.
몇 분이야? 15분 있지?
아, 까비.
거의 1분 보더라. 와.
아이고.
앞에 드리블에 힘 너무 많이 썼어. <laughs>
야, 희규 아까 교체하라니까.
아, 네네.
골 먹어도 할 수 있지.
예, 골 먹으면 원래 세트 체인지 우리 그 골 먹은 쪽에서는.
수비! 오! 현민이 형 교체요.
선수 교체요.
교체.
팀 파울이 5개부터 5개부터.
누군지 얘기를 해줘야지.
다음부터 팀 파울이요.
뭐라고?
시간을 얘기 안 해줬다.
이제 풀리고 있다고?
아, 누군지 얘기를 해줘야지.
현민이 형 얘기했는데. 너무 일찍 얘기했나?
너무
오우야.
어이.
오우야.
야, 상거리가 발음 빨아야 손은 기름져. 그게 힘 안 돼.
46한테 저렇게 주면 어떡해? 46 맞나?
7살 차이니까 나랑 45?
45.
아, 너무 커졌어.
소리?
완전 그냥 딱 서서 잡기만 했는데.
뛰는 느낌은 약간 준 대회인데.
희균아 집중해.
손 닿았다고 파울이 아니잖아. 손 닿으면 원래 5대5 파울이 아니잖아. 손목 이하가 닿아야지.
나이스! 아유, 권세혁이 존나 리바운드 잘해 저기에.
그것도 아니고.
어?
요즘에는 많이 던져. <laughs> 근데 게임 인게임에서 안 좋아.
인게임에서는 안 들어가.
연습 때 잘 넣구만.
들어가면 2점이야.
들어가지 않아. 아, 들어가면 이점이야. 밟고 던져.
밟고 던져.
3점 던지려다 하다 보면 리드 깨질 텐데. 자기 찾아간 거 해야겠다.
아니 근데 연습 때 잘 줬더라고.
아, 잘 열어줬다. 아, 잘 만들어줬다.
중요한 건 먹었어.
모아가지고.
좁혀지느냐 벌어지느냐 차이인데.
괜찮아, 우리한테는 신현웅이 있다.
모아가지고 싹 걸어줬다 진짜. 야.
아니, 우승했으면 뭐 얘가 포인트 가드를 봤으니까 그랬겠지?
어, 어.
밟았다.
근데 그때 심지어 잘하는 팀 많았어.
어우야. 나이스!
이거 스텝?
잘 참았다, 야. 어우야, 수비.
현우 형도 오늘 좀 파워풀하게 하네. 상대 바로 받아주니까.
너 1번 계속 봐라.
어, 어.
아, 이번엔 쉬어야겠다. 이거 완전 푸싱처럼 보였어. 이거
아니, 이건 내가 하체가 좀 후루후루 해서 넘어간 것 같아.
아, 그렇긴 하지만 딱 밀긴 밀었어. 딱 보였어.
약간 이렇게 떨어진 낙엽 같았어. <laughs> 마지막에 있어.
저 정도로 할 거는 아니긴 했지. 저 정도로 넘어질 건 아니었지만 파울은 맞아.
어,
저 연륜이지. 어? 저 안 넘어졌으면 파울 안 부를 거 아니야.
어, 그럴 수도 있겠다. 아,
아, 이거 스텝 좋네, 이 사람도.
안 던지고 한 발 나왔을 때 몸이 떠갖고 가는 거니까. 이 뒤에 맞추면 또 앞에서 그냥 쏠 거 아니야, 그냥.
아, 세혁이가 있으니까 현우는 1번을 보네. 재밌네. 1번 대 1번.
백!
어? 맨 붙여? <laughs>
안 돼, 안 돼. 그럼 스윙맨들 다 놓칠 것 같아.
아니. <laughs> 그지.
아, 스윙맨이 안 되겠다.
그지.
딴 데서는 빠꾸 안 나와가지고.
아니, 나 저거 보고 싶어갖고, 현웅 형이랑 여기.
아, 어.
번호도 똑같아. <laughs>
32번 뭐가 있어?
몰라.
Playmaking 하지 쇄도는 안 하잖아, 그 사람은.
그래, 좋아, 그렇게.
가운데, 오케이.
여유 있게.
아유, 잘 줬는데.
아!
어?
파울, 파울!
Back, back, back!
아!
Back!
아깝다. 아까워.
저거는 물론 유도한 거긴 하지만
폴 피어스인가, 32번?
몰라요. 아, 모르겠네.
34번인가, 폴 피어스. 아이, 잘 것 같다! 잘 것 같다! 내가 작년보다.
이렇게 소심하게 마무리가 <laughs> 소심하게 마무리해.
<laughs> 중작년 하려다가. <laughs>
파울이야 페널티요! 파울이야 페널티! 지금도 항상 헷갈리는 게 작년도가 더 많은 거예요? 중년보다 많은 거예요?
작년.
작년이지. 원래 작년 50대, 중년은 3, 40대.
어, 어. 이게 왜 헷갈리는지 모르겠는데 맨날 헷갈려.
중, 장.
가운데 중이야, 무거울 중이야? 가운데 중이겠지?
가운데 있지?
누가 나한테 무거울 중이라고 해서 한번 한번
그럴 수도 있겠지?
무벌 중이지.
그게 더 많다고 장보다.
무거울 수도 있겠지? 뭐, 우리는 한자 세대는 아니니까.
뭐 패스도 안 해.
맞아, 그렇지.
페널티, 페널티.
프로 선수라는데 범문이가? 프로 출신이라는데?
번영이 됐어, 번영이.
아, 그거 할 때? 자율리그 결승할 때? 그럼 맞는 거지. 거기가 완전 다 알잖아. 이번 리그 이번에 자율리그 할 때 아, 팀장 계속 찾던데 어딨냐고? 어?
그때 결국 갔는데 갑자기 나를 부르더니 한 40분을 얘기하는 거야, 서가지고.
뭐라고?
그냥 뭐 팀 뭐 하냐고 그냥 개인사부터 해가지고 뭐. 아, 사람 말 너무 많아, 너무 싫어. 이들 말 많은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와.
세영아, 자신 있게.
오, 좋아. 잘했어.
와. 싫었는데.
자, 그래 10점 차다. 45대 55.